유명인들은 사진 한 장으로 돋보이기도 또 유명세를 활용하는 도구로 사용하기도 하죠. 그만큼 잘 찍은 사진 한 장은 인기를 지속하는 데 큰 영향을 미칩니다. 영국의 전설적인 그룹 비틀즈의 베이시스트인 폴 매카트니의 전속 사진작가로 유명한 김명중 작가가 GOODTV 명사들의 명강에 출연해 본인의 삶에 대해 나눴습니다. 전화평 기자의 보도입니다.
대중음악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로 손꼽히는 비틀즈의 멤버 폴 매카트니, 한류의 아이콘으로 전 세계를 호령하는 BTS. 이들이 더욱 돋보이도록 전속 사진작가로 활동하는 인물이 있습니다. 유명 연예인의 전속 사진작가로 잘 알려진 김명중 작가입니다. 그런 그가 GOODTV 프로그램 명사들의 명강에 출연했습니다. 김 작가는 유명해지기까지 세 번의 실패를 경험했다고 말합니다. 대학에 실패해서 유학을 갔고, 미국행이 좌절되며 영국을 갔고, IMF로 부모님의 지원이 어려워져 대학 졸업도 포기해야 했습니다. 하지만 힘든 와중에 한국인 술친구를 찾으러 우연히 가게 된 한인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.
그래서 팔짱 딱 끼고 선글라스 끼고 완전 삐딱하게 앉아갖고서 아, 언제 끝나나 이러고 있는데 목사님의 설교가 조금씩 들리는 거예요.
이후 김 작가는 포트폴리오를 제대로 만들고 싶은 욕심에 떠나게 된 단기 선교를 통해 삶의 방향과 태도가 바뀌었다고 고백합니다. 이후 세계적 걸그룹의 투어 사진작가로 지내던 중 두각을 드러내며 2008년 폴 매카트니의 제안을 받게 됩니다. 2020년 BTS와도 사진 작업을 하게 되며 국내 방송에서도 유명세를 떨치게 됩니다. 김 작가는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기에 오늘의 삶이 있다고 담담히 고백했습니다.
참 하나님 앞에서 보잘것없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복 주셔서 여기까지 왔고 또 이렇게 감히 또 여러분들 앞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돼서 저는 뭐 그냥 감사하고 즐거운 마음밖에 없고.
김명중 사진작가가 하나님을 만난 과정과 세계적인 아티스트들과의 작업, 사진 잘 찍는 노하우 등을 시청자들에게 전하는 명사들의 명강 굿클래스는 오는 9월 GOODTV 채널과 온라인에서 방송될 예정입니다. GOODTV NEWS 전하평입니다.